자, 세 다항함수 fx, gx, hx에 대하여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은 맞나요?
틀리지 않았어요?
틀렸나요?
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니은은 아니, 왜냐면 이제 디귿을 하려 그러면 그냥 디귿만 봐도 되는 경우도 있지만 기역, 니은 또 봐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요. 진입 판별 문제는 어쨌든 각각 따로따로인 문제들도 있지만 이렇게 위의 내용들을 응용해서 이제 써먹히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하시는 게 맞아요.
네, 기역은 틀렸고요.
기역 틀렸고요. 니은은 맞나요?
네, 맞아요.
니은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디귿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이면 h'0이 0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hx, hex, hex 마이너스 hx는 x제곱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x제곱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거고,
대충.
얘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지? h prime x가 만들어져야 돼. 다음 함수 양변을 x로 나눌게요. 되나요? 아, 이거 좀 찝찝하네. 모든 실수 x니까 뭐 부등호, 하긴 뭐 부등호 방향이 그렇게 또 뭐 어차피 낑기는 거니까. 그리고 limit x를 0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x죠?
네.
그 다음에 limit x 0으로 보내고요. 그 다음에 limit x 0으로 보냅니다. 그럼 얘는 얼마죠?
0이요.
얘는 얼마죠?
0이요.
얘는 얼마죠?
0.
0이 돼야 되는데 요게 지금 뭘 만들어내죠?
네. H prime 0이요.
h prime 0을
0. 만들지 않나요?
만들어내겠죠. 그쵸? 예. 그래서 h prime 0이 0과 0 사이에 꼈으니까 얘도 0이다.
음.
예, 이런 식으로 결론 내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뭐 요거는 조금 x. 근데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도 상관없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우리가 0을 볼 건 아니에요. 0에다가 극한을 때릴 거지 0을 집어넣을 건 아니기 때문에 0으로 나누는 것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단지 얘를 가지고 h'0, 예, 그 미분계수의 정의로 잡아주기가 조금 아니 뭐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 그치, 이렇게 잡으면 되지. 예. 해주시면은, 예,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답이 5번 되나요?
네, 맞아요.
마무리 하겠습니다.